오늘 그 월요일은 그 붉은 원숭이 날에 그 민첩한 그 순발력으로 돈복을 그 획득하는, 돈복을 그 포착하는 그 기회의 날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속으로 오늘은 병신일 재운 획득이라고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이런 주문이 또 오늘 같은 이런 붉은 원숭이 날에는 돈복을 또 크게 그 터뜨리게 하는 멋진 그 풍수적인 주문이 되어줍니다. 그리고 2025년 그 1월 28일 그 내일 그 화요일은 음력으로 그 청룡의 그 마지막 날이 오게 됩니다. 정유일진, 즉 붉은 닭날이 옵니다. 요일에서 그 화요일에 오는 이 붉은 닭날은 청룡의 그 마지막 날의 그 암시 속에 담긴 청룡의 그 집중된 그 상스러운 기운이 또 가득 몰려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청룡의 고조된 그 기운과 함께 우리에게 재물 증식의 또 암시까지 주게 됩니다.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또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. 음력으로 그 청룡의 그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또 청룡의 기운이 그 절정에 이르는 그 시점으로 간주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화요일에 전개되는 이 붉은 재수 있는 이 붉은 닭날인 이 정유일진을 여러분들께서는 그 2025년에 그 돈복을 그 알을 품는 날로 또 만드셔야 되겠죠. 새해의 그 돈복의 기반을 다지는 그 중요한 날이 되어줍니다. 정유일진에서 그 천간의 정화라고 하는 이 불기운, 또 지지의 그 금기운이 또 결합을 합니다. 불과 금이 그 상극에서 머물지 않고 그 상생의 조화와 또 균형을 꾀할 때 이때 그 돈복의 기운은 또 재물의 활력을 더욱 고조시킬 것입니다. 이렇게 그 청룡의 기운이 그 집중된 그 청룡의 그 마지막 날에 또 호반 물가에서 드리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는 돈복의 균형을 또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 힘이 더 실리게 됩니다. 2025년에 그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는 그 상서로운 기운이 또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화요일 그 정유일진 재수 있는 이 붉은 닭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2025년 그 을사년의 그 돈복의 씨앗을 크게 그 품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2025년 그 돈복을 불러들이기 위한 그 최상의 그 재물운의 그 환경을 또 풍수적으로 제공을 하게 될 것입니다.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고 재물의 그 축적을 돕는 그런 기회의 날로 그 화요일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